안녕하세요. 5월 10일 수요일 종목분석 요약입니다. 총 18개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크래프톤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매수 TP 27만원을 추천하며 최근 글로벌 게임 피어들의 신작 출시, 중국 판호 발급 등에 따른 multiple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덴티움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덴티움에 대해 매수 유지를 권장하고 18만원으로 상향된 목표 주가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분기 실적은 부진하지만 VBP 시행으로 인한 수요, Q 증가 효과와 이전 이연 수요의 반영으로 인해 2분기에는 실적 호전이 예상되며 1분기 실적 하락 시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노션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이노션에 대해 매수를 추천하며 목표주가 61,000원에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코스메카코리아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1Q23 잠정 실적 발표로 영업이익의 호실적이 예상되므로 투자 의견은 없습니다. 다음은 GS리테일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투자 의견 buy와 목표주가 33,000원을 유지하며 적자 사업부 대폭 개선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으나 편의점 손익 부진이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신한투자증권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이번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기업들이 채용을 서두르지 않아 채용 심리가 위축되었으나 1Q23 실적 하회에도 불구하고 원티드랩 매출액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돼 매수 추천이 다짐됩니다. 다음은 키움증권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1분기 임시지배 순이익이 전분기 대비 116.9% 증가하며 추정치 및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며 운용손익도 흑자를 기록한 점을 고려했을 때 투자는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다음은 GS리테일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1Q23 실적이 컨센서스를 12% 상회하면서 디지털 커머스 적자 축소와 호텔과 홈쇼핑 영업이익 개선 등이 기대되며 투자 의견 매수가 유지되었습니다. 다음은 덴티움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은 매수를 추천하며 1분기 실적은 견조하지만 중국, 러시아양 매출액은 대폭 하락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은 코오롱플라스틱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은 매수를 추천하며 1분기 영업이익은 104억 원으로 전기 대비 감소한 것으로 추정되지만 컴파운드 부문을 통해 수익성이 개선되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음은 클리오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1분기 연결 매출과 영업이익이 호전되었으며 H&B 채널 매출 성장과 지역 다변화 측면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 매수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코오롱인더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코오롱인더의 영향으로 타이어코드 부진이 이어지고 있으나 패션 분야 등 명품 브랜드 유지와 신규 유통망 확대 등 성장 동력을 보이며 두산퓨얼셀과의 협업으로 매출 급증이 기대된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대백화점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하반기 면세점 경쟁력 제고에 초점을 두고 있으며 신한투자증권은 매수를 추천하고 목표가는 73,000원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헥토파이낸셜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은 매출액이 분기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는 것을 평가하여 매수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이노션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1분기 영업이익 하회 및 비우호적 업황 지속되나 본사 BTL 대행 증가와 해외 모터쇼 등을 계기로 성장 가능성이 있어 매수 추천을 유지합니다.
다음은 인텔리안테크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인텔리안테크와 컴퍼니 A와의 개발계약 체결 소식을 전하며 buy를 권장했다. 다음은 헥토이노베이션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1분기 잠정 실적이 상승하여 매력적인 valuation을 지닌 회사입니다. 다음은 웅진씽크빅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1분기 실적은 시장 기대치 하회하였지만 스마트홀 매출 증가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 매수 추천을 드립니다. 요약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